안녕하세요. AI 코리아 커뮤니티 보표입니다. 요즘 커스텀 지피티가 나온 거 많이 알고 계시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커스텀 GPT 챌린지를 한다고 해서 많은 분들께서 신청을 해 주셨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곧 있으면 해외 여행도 많이 다니시지 않겠습니까? 연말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뉴욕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해외 여행 가셨을 때 레스토랑 같은 데 가거나 혹은 뭐 인도로 여행 가실 수도 있고 유럽으로 가실 수도 있잖아요. 그때 레스토랑 메뉴를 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레스토랑 메뉴를 추천을 해줄 수 있는 나만의 지피티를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라면은 그런 다이어트에 대한 정보를 또 추천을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메뉴를 나의 입맛에 맞게 추천을 해줍니다. 일단 이 영상 보시고요. 아, 이런 것도 가능하구나. 해외여행 갈 때 얘를 좀 데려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 바로 하실 수 있을 거니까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화면으로 왔는데요. 일단 레스토랑 메뉴 마스터라는 지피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립니다. 이제 해외여행 가시고 이제 연말이라 그런 기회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그럴 때마다 레스토랑 같은 데 가거나 그러면은 내 입맛에 맞는 어떤 메뉴를 참 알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가령 뭐 이탈리안 레스토랑도 그렇고 인도 레스토랑도 그렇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페루 레스토랑에 갔었는데요. 그 페루 레스토랑에서 저만의 메뉴, 저한테 어울리는 메뉴를 지피티를 통해서 쉽게 쉽게 찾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레스토랑 메뉴 마스터라고 아주 쉽습니다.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제가 쉽게 설명하면은 페루 음식점에 메뉴가 이런 게 있었는데요. 뭐 아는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해서 언제 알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지피티에다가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올리면 제가 만든 지피티가 여러분들도 이제 핸드폰에 지피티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외에 나가셨을 때 어떤 메뉴 같은 거 촬영하셔가지고 그대로 올리시면, 예, 그대로 올리시면은 이 메뉴에 대해서 한글로 먼저 리뷰를 해주고요. 어떠한 언어로 구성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리뷰를 해주고, 또 나의 입맛에 맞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추천을 해주고요. 실제로 주문할 때 어떻게 주문하면 되는지 이런 것들까지도 지피티가 알려줍니다. 제가 커스텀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링크를 그냥 가져다가 쓰시면 되고요. 뭐 유럽 여행을 다니실 때라든지 그 위에 미국 여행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께서 잘 활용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페루 레스토랑, 어, 제가 메뉴 올렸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스페인어로 된 남미 스타일의 rotisserie 치킨 레스토랑 메뉴입니다. 뭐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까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다음 단계를 만들어 놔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메뉴판을 해석을 하고 두 번째는 나의 입맛을 고려하여 메뉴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현재 다이어트 중이라고 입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중이고 또 저는 칼로리가 너무 높거나 또 느끼한 음식을 어, 싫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라면은 이렇게 추천을 해주는 거죠. 뭐 반, 반마리, 치킨 반마리에 적당히 반찬이 포함되어 있어 칼로리가 과하지 않으면서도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샐러드가 포함되어 있어서 가벼운 식사를 원하시는 분께 적합합니다. 메뉴가 만족하셨나요? 그러면서 앞으로도 저를 이용해주세요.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음, 이 메뉴를 주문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한다면은 그냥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메뉴를 어떻게 주문을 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요. 그러니까 해외에 나가셔서 주문 해당 국가 언어 그냥 이거 보여주면 됩니다. 핸드폰으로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보여주시면 되고요. 제가 여기에 한국식 발음 읽기 표기도 어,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뭐 말로 주문하시고 싶은 분들은 뭐 por favor, me gustaría, pedir el medio, pollo con una 이렇게 쭉쭉쭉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언어의 해설을 보면은 뭐 이런 겁니다. 반마리 구운 닭과 감자튀김, 샐러드, 그 다음에 선택한 쌀, 그리고 달콤한 plantain 바나나, 뭐 튀긴 카사바 이런 식으로 이제 주문을 해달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지금 페루식 메뉴를 봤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메뉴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두 번째 메뉴판을 넣었습니다. 이 메뉴판은 타밀어로 된 것으로 보이며 대체로 남인도 및 스리랑카 지역의 음식 메뉴입니다. 라고 하면서 도저히 알 수 없는 이 언어를 이렇게 해석을 해서 알려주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떤 채식을 의미하고 밥이다, 이건 매운 밥이다, 후추를 기반으로 한 매운 수프다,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 그래서 저의 입맛에 맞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고 느끼한 음식을 피한다라고 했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추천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보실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이외에도 자, 이번에는요, 다른 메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뭐 영어로도 좀 되어 있지만 도저히 모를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모를 때는 그냥 그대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나가셔서 뭐 프랑스를 가신다라든지 유럽을 가셨을 때 예, 메뉴판을 보시고 예, 프랑스 요리 레스토랑의 저녁 메뉴 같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양한 프랑스 요리가 보인다고 하고요. 이제 프랑스 요리를 쭉 보고 추천을 해주는 거죠. 그 다음으로는 뭐 메뉴가 뭐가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아보카도, 체리, 토마토, 페타치즈로 만든 샐러드입니다. 이런 거를 이제 해외 나가서 빨리 파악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럴 때 레스토랑 메뉴 마스터라는 지피티 제가 만들었는데 이 링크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활용을 한번 하셨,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자세하게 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 지피티를 활용해가지고 해외여행 가셨을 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로 이동을 해달라고 했죠. 이제 첫 번째 메뉴를 이제 해석을 해줬고요. 두 번째는 나의 입맛에 기반하여 메뉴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다이어트 중이고 어, 느끼한 음식은 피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 중이시고 칼로리가 높은 음식과 느끼한 음식을 피하고자 하심으로 가벼운 샐러드류를 추천드립니다. 하면서 이제 메뉴를 추천을 해주고요. 이 샐러드는 상대적으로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영양이 풍부하다라고 얘기해주고요. 해산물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하면서 마늘과 화이트 와인을 조리된 홍합으로 단백질은 높지만 칼로리 낮은 메뉴를 또 추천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이 메뉴판에서 나한테 맞는 그 메뉴를 추천을 해주고요. 제가 이번에는 와인으로 한번 해봤는데요. 이 와인 같은 경우에도 그냥 사진을 넣습니다. 이미지를 넣으면 이 와인 메뉴를 살펴보고요. 이것에 대해서 이제 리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단계 넘어가 달라고 하면은 제가 술 같은 경우에는 좀 과일 향이 나는 그러한 와인이 좋다라고 하니까 이제 그것과 관련돼서 추천을 해줍니다. 그리고 주문하는 내용 어떻게 하면은 주문을 할 수 있을지 또 나오죠. 그래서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해석 한국어도 나오고요. 그래서 레스토랑 메뉴 마스터를 통해서 제가 어, 스타벅스 메뉴도 찍어가지고 넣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타벅스 메뉴에 대해서도 나의 입맛에 맞게 추천을 해주고요. 뭐 여러 가지 지금 활용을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이 공유한 이 지피티 유알엘을 가지고 레스토랑 메뉴 한번 넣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나만의 입맛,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 좀 힌트를 얻으시는 분들은요, 이 지피티를 또 여러분들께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만드셔서 나만의 입맛에 여러분의 입맛을 넣어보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해외여행 다니실 때 이러한 지피티를 통해서 조금 더 메뉴를 쉽게 주문하시고 어, 주변 분들한테도 추천을 해주실 수 있고 그렇게 실생활에 적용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요, 커스텀 지피티의 참 무한한 확장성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해외여행 가셔서 뭐 유럽이라든지 인도라든지 어느 곳에 가셔서 레스토랑 가셔도 메뉴에 있어서 좀 확실하게 추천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와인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 이제는 문제 없습니다. 와인에 대해서도 추천받을 수 있고요. 더불어서 추천까지도 해줄 수 있는, 예, 그러한 커스텀 GPT 시대가 열린 것 같습니다. 이걸 좀 응용하신다면요, 여러분들 운동할 때 운동량이라든지 혹은 다이어트에 대한 더 디테일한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은다면은 해외에 갔을 때 혹은 국내에서도 메뉴에 있어서 선택하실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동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지피티 활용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동영상 댓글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